네, 안녕하세요. 토요타 심태형 부장입니다. 오늘은 통신이죠. 통신 연결, 커넥티드 통신 연결에 대해서 한번 심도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통신 연결은 한 번만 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엔 따로 하실 필요 없고, 그리고 토요타 전 차종, 차종의 통신 커넥티드가 연결되는 차종은 다 똑같이 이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이 차량은 어, 제가 타고 다니는 토요타 프리우스 네, 오 세대 모델 차량이고요. 어, 다른 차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등록을 하시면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 우선 시동을 켜서 이렇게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오게끔 세팅을 해 놓으시고요. 네, 그 다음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셔서 네, 누르셔서 여기 데이터 및 와이파이라고 메뉴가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어, 지금 와이파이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어, 지금 저는 그 핫스팟, 모바일 핫스팟으로 와이파이를 켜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핫스팟을 연결해 놓은 상태에서 어, 지금 어, 설정, 톱니바퀴 모양이죠. 설정 들어가서 여기 보면 메뉴 중에 디스플레이라고 있고 데이터 및 와이파이가 있는데 요 바로 위에 거죠. 데이터 및 와이파이를 눌러주시고요. 네, 와이파이를 어, 네, 켜야겠죠. 연결하셔야 되니까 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어, 제가 핫스팟을 연결했기 때문에 어, 메뉴에 제가 심, 심이라고 지금 여기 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클릭하셔서 네, 계속을 눌러볼게요. 네. 그리고 어, 제 핫스팟, 그 모바일 핫스팟이죠. 그 비밀번호가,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를 눌러볼게요.
앞차에 주의하세요.
네, 비밀번호 이렇게 눌러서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와이파이가 연결이 됩니다. 네, 이게 지금 일 차적으로 지금 준비 세팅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상태에서 지금 왼쪽에 좌측에 보시면 메뉴 여기 네모칸, 네모칸 네 개가 이렇게 그림이 하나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기 U 드라이브라고 바로 떠 있죠. U 드라이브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조금 기다려 주시면 어, 이렇게 지금 이제 안내 어, 이렇게 문구가 뜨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어, 조금 요, 요 버퍼링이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용 약관 동의, 요즘에는 무조건 그 동의를 해주셔야만 다음 서비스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용 약관에 어, 동의를 쭉 보시면 전체 약관 동의로 그냥 눌러주시면 전체가 다 어, 체크가 되고요. 동의를 눌러볼게요.
네, 이때도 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네, 버퍼링 넘어가고 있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지금 어, 또 문구가 하나 나오면서 네, 이렇게 지금 또 넘어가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안녕하세요. 유플러스 드라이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서비스는 가입 후 삼 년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네, 유드라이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이 서비스는 가입 후 삼 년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요. 네, 삼 년 동안은, 어, 무상이고요. 그 이후에는, 어, 유료로 바뀌니까 그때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계속 유료로 해서 쓰실지 아니면 안 쓰실지요. 네, 이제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유플러스 드라이브는 내비게이션, 날씨, 지니 뮤직 서비스 등을 제공합니다. 앞으로 업데이트를 통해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에요.
네, 지금 현재 그 서비스는 내비게이션, 그 날씨, 지니 뮤직에 대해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추후에는 또 다른 서비스를 계속 지속적으로 늘려가겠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서비스를 추가하거나 업데이트 하실 수 있어요.
네, 서비스를 추가하거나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서비스를 음성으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네, 어, 차량 그 이용을 하시면서, 어, 왼쪽에 마이크 모양 보이시죠? 이걸 눌러서 음성인식으로 네, 명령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닫기 눌러주시고, 네, 유드라이브 신규 가입 개통 안내가 있는데요. 어, 가입 가능 시간은, 어, 주말 및 공휴일은 가입 신청만 가능하고요. 어, 개통이 되는 것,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거죠. 사용하시는 거는 평일 오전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가입 가능 시간은 평일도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이제 개통이 되고요. 그 이후, 그 전 개통은, 어, 안 되기 때문에, 어, 그 요 마이크 모양을 눌러도 네, 개통이 안 됐다는 메시지가 뜰 겁니다. 네, 보시면 그리고 가입 전 준비사항은 본인 인증을 위해서 본인 명의의 휴대폰, 다른 분 명의 휴대폰은, 어, 안 되고요. 본인 명의 휴대폰이어야만 되고요. 어, 신분증 확인, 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이 필요하고, 그리고 외국인인 경우, 경우에는 그 외국인 그 면허 번호가, 외국인 번호가, 어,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하신 상태에서 네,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가입하기 네, 누르게 되면 네, 이렇게 온라인 가입 신청 이렇게 뜨고요. 이용 약관이 뜨고 아래 약관 내용의 전체 동의함, 네, 동의를 다 눌러주시고요. 전체 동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눌러주셔서 스크롤을 올려주셔서 가입 정보 자동 입력 동의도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본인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휴대폰 인증, 아이핀 인증했는데, 어, 저는 휴대폰 인증으로 할게요.
네, 휴대폰 인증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이동통신사 선택을 하게 되어 있고요. 네, 저는 에스케이니까 에스케이로 네, 문자 인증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본인 확인 이용 동의 필수, 여기에 체크를 하셔야 밑에 다음이 뜹니다. 네, 다음, 네, 네, 제 이름 네, 확인 눌러주고 그 다음에 다음 눌러주시고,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뭘 쓸지 다시 보시면 생년월일 쓰는 겁니다. 생년월일, 네, 그리고 아래는 휴대폰 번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가능하고요. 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확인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보안 문자 숫자 있죠? 네, 다섯 숫자 오공일공육. 네, 확인 눌러주시면 다음이 뜨거든요. 그 다음 클릭해 주시면, 네, 입력 정보 확인하기, 내용이 맞으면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네, 확인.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네, 인증번호가 맞고요. 팔육이구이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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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 네, 그럼 여기에 빨간 확인을 다시 한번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 본인 인증, 네, 성공했다는 문구가 뜨고요. 네, 확인 눌러주시고, 네, 보시면 이제 이렇게 여기에 이름이 있고요. 연락처, 휴대폰이 있는데 연락처에도 한 번 더 숫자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본인 핸드폰 번호죠. 일공, 네, 확인 눌러주시고, 네, 여기에서 또 인증번호 발송이 있어요. 네, 두 번째 인증입니다. 네, 인증번호 발송을 한 번 더, 네, 눌러주시면 인증번호가 옵니다. 네, 칠삼이공사사, 칠삼이공사사, 칠삼이공사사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네, 다시 한번 인증하기, 네, 육 플러스 인증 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네, 여기 주민번호 뒷자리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확인. 네, 여기 신분증 확인 보시면 너 대한민국 여권, 운전면허 번호, 네, 장애인 등록증, 국가유공자, 주민등록증, 외국인 등록번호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요. 한국 그 국적을 가지신 분들은 다른 건 다 선택 가능한데 외국인 분은 여기 외국인 등록번호로 입력을 하셔야만 개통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만 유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네, 운전면허 번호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네, 운전면허 번호. 그 운전면허증 보시면 어, 지역 그 숫자가 있어요. 저는 경기 십삼이니까 아이고, 잘못 눌렀을 땐 다시 경기 십삼 눌러주시고 그 뒤에 어, 숫자 열 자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숫자를 바꾸시고 음, 네, 숫자 열 자리를 그대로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발급 일자는 몇 년 몇 월, 맨 아래 운전면허증 보시면 맨 하단에 있습니다. 네, 확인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주소 입력이 있고요. 이제 자택으로 하겠습니다. 주소 찾기. 네. 네, 도로명으로 검색하시면 되고요. 네, 확인 눌러주시고, 네, 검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세 주소 입력란에다가 상세 주소를 입력을 할게요. 네, 다 됐으면 확인, 또 확인을 눌러주시고, 네. 아이고, 주소 선택을 안 했네요. 네, 요거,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요거, 아, 요거를 클릭하셔서, 아, 클릭하시고 밑에 여기 상세 주소 뜨면, 기본 주소 입력되고 상세 주소 뜨면 여기다가 상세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네, 다시 확인 눌러주시고 다 되셨으면 여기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여기에 이메일 주소 입력하는 게 있고요. 네, 이메일 주소는 영문으로 바꿔서 H 아이고, 이거 찾기가 까다롭지만 확인 눌러주시고, 네, 직접 입력 눌러주셔서 선, 아이고, 선택을 어, 잘 안되는데, 네, 선택, 네이버로 선택을 했고요. 네, 여기 확인 눌러주시면 이메일 확인 성공하였습니다 라고 뜨고요. 네, 여기까지 다 작성이 되셨으면 여기 빨간색 버튼 다음으로 이동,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기다려 주셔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이제 그 다음 창 떠 있는 요 면은 그대로 어, 수정하지 마시고요. 이 단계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다음으로 이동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온라인 가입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뜨죠. 네, 그리고 지금 가입 신청서 접수가 되었습니다. 순차적으로 개통이 됩니다. 네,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늘은 어, 공휴일이기 때문에 빨간 날이라서 이렇게 지금 뜨고요. 평일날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 오후 다섯 시죠 까지 만약에 접수를 하시면, 어, 그때 바로 개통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공휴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내 문자가 뜨는 거고요. 여기서 그냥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다음 평일날 오전에 개통이 돼서 네, 여기 마이크 버튼을 눌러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제 평일날 기다리시면 되고 그 다음부터 바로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그 통신, 커넥티드 통신 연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토요타 심태형 부장이었습니다.